자, 대표 1번 볼까요? 자, 대표 1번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자, 골라볼까요? 1번은 5루트 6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6이죠. 그죠? 자, 같은 무리수죠. 그죠? 루트 6, 그죠? 그러면 5 빼기 1이죠. 그죠? 그러면 유리수 5 빼기 1, 4루트 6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죠? 이거는 맞고요. 자, 두 번째. 자, 루트 11, 얘도 무리수예요. 그러니까 제곱근이 다 탈출 안 되면, 그렇죠? 그러면 다 무리수입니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얘는 완전 탈출되죠. 얘는 2의 제곱에서 2로 탈출되죠. 이런 것들은 유리수예요. 그러나 루트 12처럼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3이다. 그럼 얘는 2루트 3에서 얘 탈출이 안 되죠. 그죠? 이런 것들은 다 무리수예요. 자, 그러면 얘도 무리수고 얘도 무리수야. 루트 5도. 그러면 여기서 더 계산할 수 있다 없다? <clears throat> 그냥 놔두는 거예요. 여기서 더 이상 계산하면 안 돼요. 뭐 이렇게 쓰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11 더하기 11 더하기 5 해서 16. 이거 아닙니다. 얘들은 더 이상 계산하지 않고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얘는 뭐랬죠? 루트 16. 4라고 적었죠? 그죠? 그래서 2번은 틀렸다 한 거예요. 자, 3번 볼게요. 3번. 3번은 마이너스 4루트 3에다가 더하기 2루트 3에다가 빼기 3루트 3이다. 자, 무리수가 같은 거네요. 그죠? 그러면 유리수끼리만 계산하면 되죠? 마이너스 4 더하기 2 빼기 3 그리고 루트 3 곱하면 돼. 이 나온 결과에다가. 자, 얘는 마이너스 7에서 2 더하니까 마이너스 5가 되네. 이렇게 돼서 3번은 맞네요. 그죠? <clears throat> 자, 3번 맞고 4번 보겠습니다. 자, 2분의 루트 3에다가 더하기 3분의 루트 3 빼기 6분의 루트 3이다. 자, 무리수가 다 똑같네요. 그죠? 그럼 얘는 유리수만 생각하면 되죠? 얘 2분의 1이죠. 그죠? 2분의 1. 그죠? 더하기. 얘는 3분의 1이죠. 그죠? 3분의 1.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거 설마? 이거는 3분의 1 곱하기 루트 3이라는 거. 그죠? 그래서 루트 3. 빼기 6분의 1. 유리수 부분은 뺐고요. 무리수 갖다 붙이자 계산 결과예요. 자, 얘는 6으로 통분되면 돼요. 그죠? 얘는 6분의 3. 그죠? 얘는 6분의 2. 그죠? 그럼 6분의 5에서 6분의 1을 빼니까 6분의 4가 되나요? 그죠? 자, 얘 약분 처리합시다. 약분해야 됩니다. 3분의 2 루트 3이다. 뭐 3분의 2 곱하기 루트 3이 되고 3분의 2 루트 3 이리 적어도 관계없습니다. 알겠습니까? 4번 이건데 4번은 맞네요. 그죠? 4번은 맞다. 3번도 맞고 1번도 맞고 2번은 지금 틀렸어요. 하나 더 골라야 되는데 그놈이 5네요. 그죠? 5가 틀렸다는 소리네요. 자, 5번 볼게요. 루트 10 빼기 2루트 5 더하기 루트 5. 자, 같은 무리수끼리만 루트 안이 같은 것끼리만 계산할 수 있죠. 그죠? 얘도 무리수거든요. 근데 루트 안이 다르잖아요. 그죠? 맞죠? 그러면 얘는 계산이 하지 않아요. 얘는 제곱수도 없잖아요. 그죠? 얘 제곱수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루트 10은 얘 홀로 있어야 되고요. 얘들끼리 가능하죠. 루트 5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1. 그러면 마이너스 1 루트 5. 즉 1은 생략하니까 이래 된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이렇게 돼야 돼요. 알겠습니까? 요거밖에 계산이 안 되고 얘는 그냥 놔둬야 돼요. 근데 5번은 어떻게 됐습니까? 2루트 5라 그랬죠. 그죠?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틀렸다. 답은 2번과 5번이 오답이다. 틀린 거다. 자, 됐고요. 자, 1-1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1. <clears throat> 자, 숫자 바꾸기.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했습니다. 자, 1번에 3 루트 5에다가 더하기 2 루트 5다. 자, 같은 무리수 앞에 있는 유리수만 계산하면 되죠. 그죠? 3 더하기 2, 얼마죠? 5죠. 5 루트 5다. 그래서 얘는 지금 틀렸네요. 그죠? 얘는 틀렸어요. 이제 뭐 되죠? 지금 답이 뭐로 돼 있어요? 5 루트 10으로 돼 있죠. 그죠? 5 루트 10으로 돼 있으니까 이게 답이거든요. 이건 틀렸어요. 틀렸고요. 자, 2번을 볼게요. <clears throat> 3 루트 11과 빼기 3 루트 14다. 자, 얘랑 얘랑 다른 무리수거든요. 그죠? 맞죠? 얘 제곱수도 없고요. 그럼 얘는 계산할 수 있다, 없다? 여기서 그냥 끝내야 돼요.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지금 뭘 했습니까? 계산을 해버렸죠. 그죠? 이런 계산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틀렸다. 이것도 틀렸다. 자, 3번 볼게요. 3번을 보면 <clears throat> 5루트 2에다가 빼기 6루트 2 그리고 더하기 3루트 2다. 자, 이건 같은 유리수, 그죠? 유리수만 계산하면 되죠? 5 빼기 6 더하기 3 에다가 루트 2만 곱하면 돼요. 여기서 계산하면 8에서 6을 빼니까 2 루트 2가 된다. 자, 3번은 어떻게 됩니까? 아우, 맞네요. 3번은 맞는 답이다. <clears throat> 자, 4번 볼까요? 4번은 마이너스 4 루트 6 그리고 더하기 2 루트 6 그리고 빼기 루트 6이다. 자, 같은 무리수고 루트 안이 같죠? 그죠? 그럼 유리수만 계산하면 돼요. 더하기 마이너스 1 에다가 루트 6. 자, 얘는 계산하면 마이너스에서 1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3 루트 6이 된다. 이렇게 돼야 된다. 이것도 맞네요. 어? 자, 얘가 어떻게 되죠? 4, 2, 계산 뭐 잘못됐나요? 루트 6, 2 루트 6 이렇게 되고. 자, 얘는 틀렸네요. 그죠? 이것도 틀렸네요.
지금 뭐로 나와 있습니까? 마이너스 2루트 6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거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이게 맞으니까 4번은 틀렸다. 그래서 지금 맞는 답은 지금 찾아보니까 3번은 지금 현재 맞고요. 얘도 다 틀렸어, 지금. 그죠? 자, 5번이 맞겠네요. 그죠? 5번은 뭡니까? 5번은 2루트에다가 더하기 3루트 7 에다가 빼기 4루트 그 다음에 빼기 5루트 7이다. 자, 무리수가 같은 것끼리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것만 하고 무리수가 다른 것끼리는요, 계산할 수 없어요. 알겠습니까? 나는 지금, 자, 근데 여러분 잠깐 보면요. 루트 2하고 생각 그러면 루트, 예를 들면 8은 계산할 수 없습니까? 얘는요, 제곱수 나오면 얘 뭡니까? 얘는 이걸 계산한다면 얘는 제곱수 빼면요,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2거든요. 얘 2루트 2거든요. 그래서 무리수 부분이 얘는 이런 건 같아요. 그래서 얘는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계산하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서로. 그래서 얘끼리 계산할 수 있는 것끼리 묶자. 2에서 4를 빼면 마이너스 2루트 5. 루트와 루트 7은 계산할 수 없습니다. 같이. 얘들은 같이 가능하죠. 그죠? 루트 7 묶으면 3 빼기 6 마이너스 2루트 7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의 답은 이게 되는데 지금 뭐라고 나왔습니까? 얘는 옳으네요. 그죠? 얘는 옳네요. 그죠? 답이 옳게 나오죠. 그죠? 그래서 5번 답이고 3번. 3과 5가 답이 된다. 되나요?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건 답이고 3, 5가 답이 된다. 자, 그 다음에 1-2번 숫자 표현 바꾸기인가요? 1-2번 표현 바꾸기. <clears throat> 5분의 4 루트 6 빼기 2분의 루트 6 더하기 2분의 3이네요. 루트 3. 죄송합니다. 2분의 루트 6 더하기 5분의 2 루트 3이다. 이렇게 된다. 잘 적었나 볼까요? 잘 적었네요. 자, 여러분, 얘는 유리수 부분이 5분의 4예요. 거기다가 루트 6을 곱한 거고요. 얘나 4루트 6이나 5분의 4 곱하기 루트 6이랑 똑같아요. 그다음 얘는 2분의 1 루트 3이고요. 얘도 2분의 1 루트 6이고요. 얘는 5분의 2 루트 3이고요. 자, 그런데 얘들은 다 분수로 표현된 거는 뭐죠? 정수분의 정수는 다 뭐죠? 유리수잖아요. 그러면 무리수 같은 것끼리만 생각해야 돼요. 그럼 요거만 같은 것끼리 생각하면 5분의 4에서 2분의 1을 더한 거죠. 그죠? 루트 6.
자, 루트 3 같은 게 요거죠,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자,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더하기 5분의 2에 돼. 이것의 루트 3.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 루트 3, 5분의 1 루트 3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자, 같은 무리수끼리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통분하면 얘는 10으로 해야 되겠네요, 그죠? 10분의 8, 그죠? 얘는 10으로 하면 얼마입니까? 10분의 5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10분의 13. 다시 말해서 10분의 13 루트 6. 그 다음에 얘는 10으로 하면 10분의 5, 그죠? 10으로 하면 10분의 4 되네요. 마이너스 5에서 4니까 마이너스 10분의 1이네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되네요. 10분의 얼마죠? 1이 되니까 1 루트 3이다. 이렇게 적죠. 자, 근데 이것을 편하게 10분의 13 루트 6 빼기 10분의 루트 3 이렇게 줘도 관계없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보니까 뭘 구하라? A와 B를 구하는 거네요. 그죠? A는 뭡니까? 자, 이것을 순서 바꿀게요. 마이너스 10분의 1 루트 3이고요. 얘는 10분의 13 루트 6이죠. 그죠? 그래서 이것이 요것을 A고, 그죠? 지금 얘가 뭐라 했습니까? A 루트 3에다가 더하기 B 루트 6이라고 했죠. 그래서 A, B는 유리수인데 얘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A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0분의 1이고요. 그죠? B는 얼마입니까? 10분의 13이고요. 그죠? 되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구하는 게 뭡니까? A 빼기 B의 값을 구하는 거네요. 그죠? A 빼기 B를 구하라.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A는 10분의, 자, 지금 계산한 것이 10분의 1, 10분의 13. 계산 잘했나요? 계산 잘했고요. 얘는 A 빼기 B니까 마이너스 10분의 1에다가 빼기 10분의 13이네요. 그죠? 맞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0분의 1, 14, 14가 되겠네요. 그죠? 1, 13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7이 되겠네요. 됩니까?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요거 이해됐나요? 자, 한 번 더 정리하면요. 요거 루트 6하고 루트 3 묶어서 계산했어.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자리 바꾼 거야. 왜? 요 순서대로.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0분의 1이고 B는 10분의 플러스 10분의 13이야. 이렇게 나와. 근데 구하는 것은 A 빼기 B야. 마이너스 10분의 1에서 빼기 10분의 13이니까 부호가 같은 거죠. 그죠? 마이너스로 갔죠. 그죠? 그러면 절대값 합이 10분의 14야. 거기다 마이너스 붙여주고 약분해서 이렇게 나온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1-2번 답은 마이너스 5분의 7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거의 산수 문제예요. 이거는 뭐 어려운 건 없고요. 그냥 산수 문제예요. 자, 다음에 대표형 2번을 보겠습니다. 대표 2번. 자, 루트 80에 마이너스 3루트 20. 그 다음에 루트 45를 빼자. 이렇게 되면 얘는 a 루트 5가 되는데 여기서 a는 유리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리수 a 값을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해볼까요? 제곱수 찾을까요? 얘는 16 곱하기 5죠. 그죠? 그러면 16은 뭐죠? 4의 제곱이죠. 4의 제곱 곱하기 5. 제곱수에서 뺄게요. 자, 얘는 뭐죠? 2의 제곱 곱하기 5죠. 그죠? 4 제곱수 있죠. 그죠? 그러면 뭡니까? 루트 10만 2 앞으로 빠져나가니까 앞에 3 있으니까 막 한 번 더 적읍시다. 한 번 더 적을게요. 그냥 한 번 더 적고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9 곱하기 5죠. 그죠? 얘는 9는 3의 제곱 곱하기 5니까 자, 제곱수 다 벗길게요. 4루트 5고요. 그죠? 얘는 2 빠지죠. 그죠? 그럼 앞에 3 있으니까 곱하면 6이 되고요. 루트 5고요. 그죠? 얘는 3 빠지죠. 자, 같은 무리수니까 유리수만 계산할게요. 4 빼기 6 빼기 3. 루트 5다. 자, 마이너스 9에서 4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5 루트 5가 된다. 그래서 이게 A값이라는 소리죠. 그죠? A 루트 5인데 A가 유리수니까 A는 마이너스 5다. 이렇게 처리된다는 소리예요. 그죠? 답은 1번이네요. 그죠? <clears throat> 자, 2-1번을 보겠습니다. 자, 2-1번. 자, 2 루트 28 더하기 루트 68 빼기 루트 175 는 equal A 루트 7이다 이랬어요. 자, 여기서 A는 유리수. A 값을 구하라는 소리죠. 그죠? 맞습니까? A 값을 구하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곱수 있는 거 찾아볼까요? 2에 얘는 뭡니까? 4 곱하기 7, 4 제곱수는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얘기하는 겁니다. 4 곱하기 7, 2의 제곱 곱하기 7 더하기 얘는, 자, 얘는 7, 9, 63이죠. 그죠? 그러면 얘는 3의 제곱, 9 곱하기 7. 자, 9 곱하기 7입니다. 9 곱하기 7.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25 곱하기 7 얼마야? 5, 7, 35, 7, 14, 175죠. 그죠? 얘는 25 곱하기 7, 5의 제곱 곱하기 7, 1이 돼요. 자, 제곱수 다 찾았죠? 그죠? 그러면 벗겨볼까요? 자, 2 앞으로 나오는 게 앞에 2가 있어. 4 루트 7.
얘는 3 빠지죠? 3 루트 7. 자, 얘는 5 빠지죠? 5 루트 7. 자, 같은 무리수죠? 그죠? 루트 안이 같은. 그러면 유리수만 쓰면 되겠죠? 3 빼기 5 루트 7. 자, 7에서 5를 빼니까 2가 되죠. 2 루트 7이다. 그래서 A 값은 얼마다? 2다. 얘가 2 루트 7, 얘가 2 루트 7이니까 유리수 A는 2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이 2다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표현 바꾸기를 볼까요? 자, 표현 바꾸기. 자, 이제 표현 바꾸기 2-2번을 하겠습니다. 자, 2-2번. 자, 2-2번을 보겠습니다. 루트 18 더하기 루트 3분의 6. 그 다음에 빼기 3분의 루트 27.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8분의 4. 자, 이것을 계산했더니 a 루트 2 더하기 b 루트 3이더라. 여기서 a, b는 유리수다. 자, 볼까요? 자, 루트 18은 어떻게 됩니까? 루트 18은 루트 3의 제곱 곱하기 2죠, 그죠? 제곱 찾습니다. 찾습니다. 그러면 3루트 2가 되고요, 그죠? 그러면 그리고 루트 3분의 6은 뭡니까? 유리해주면 루트 3에다가 루트 3을 곱하고 6 루트 3 이렇게 되죠, 그죠? 이거 계산하면 3이죠, 그죠? 약분하면 2죠, 그죠? 그러면 뭡니까? 2 루트 3이다. 자, 그 다음에 3분의 루트 27은 어떻게 됩니까? 27은 9 곱하기 3이죠, 그죠? 그러면 얘는 뭡니까? 3분의 3 루트 3이 되겠죠. 그럼 나누면 루트 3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좀 정리해주면요. 얘는 3 루트 2고요, 그죠? 얘를 정리해주면 얼마입니까? 2 루트 3이죠. 2 루트 3이고요. 그죠? 자, 얘를 정리하면 얘는 뭐였죠? 루트 3이었죠. 날리니까 이거 루트 3이 되죠. 루트 3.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자, 루트 8이라는 것은 2 루트 2예요. 그죠? 루트 8 아시죠? 얘는 2의 제곱, 4 곱하기 2니까 탈출하죠. 그죠? 2 루트 2가 되고, 그죠? 이거 4예요. 그럼 약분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2가 돼서 루트 2분의 2예요. 그럼 유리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루트 2 곱하고 여기다 루트 2 곱해버리면 얘는 약분되고 루트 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를 계산한 것은 루트 2다. 자, 무리수 같은 것끼리만 계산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4, 3 루트 2에서 1 루트 2니까 4 루트 2가 되고요. 그죠? 자, 얘는 루트 3에서 2에서 1을 빼니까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얘니까 A는 4고 B는 1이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 5가 답이 되겠다. 자, 이해되겠습니까?